링아. 폴가이즈 서토리머 하링. 폴가이즈의 폴을 맡다가 이제는 가이즈를 맡고 있는 하링입니다. <laughs> 엄청나지 여러분. 아, 벌써 열다섯 명이 성공해버렸어. 나! 놔 임마! 이 원숭이 누구야? 원숭이 자꾸 자꾸 나 방해하잖아. 저격하는 사람이죠. 아, 나 저격하는 사람 나와. 저 원숭이가 아까부터 자꾸 내 멱살 잡는다니까. 진짠데, 진짠데. 으, 으. 하링님을 하링님 손이 저격하고 있다고요? 원숭이 이거 봐요, 있잖아요. 내 옆에 옆에. 야, 이거 봐, 이거 봐. 나 잡아라 얘잖아. 와, 진짜 소름 돋네. 와, 진짜 소름 돋아. 나 잡으러 틀어서 오는 거 봐. 그치, 진짜지? 저격은 무슨이 아니라니까요. 내가 어 혼자서 화장실에서 김밥 먹으면서 키운 루티밥이 얼만데. 나이스! 아, 원숭이에게 방해를 받지 않았어. 원숭이 찾아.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저기 있다. 어? 원숭이. 원숭씨. 원숭이 여기 있다. 뭐, 이 실력으로 날 방해하겠다니. 뭐야, 들어왔어? 이 단계에서도 만나잖아. <laughs> 저 사람 누구야, 정말? 이거, 이거, 이거 노란색 얼굴에 원숭이 저거, 저, 아, 아찔하네, 정말. 헐, 나 잘해. 헐, 나 잘해! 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너무 잘해! 컨트롤 뭐야? 아니, 컨트롤 신들렸냐고, 나. 아, 원숭이씨, 제발 이러지 마세요! <laughs> 아! <laughs> 원숭이만 안 나타났어도! 원숭이만 안 나타났어도 했다고! 나 구 초 남았잖아, 이 원숭이 자식아! 이 원숭이 자식아! 저 이거 팁 알아요. 팁이 여기서 맞는 거야. 여기서 맞으면 날아가요, 이렇게. 아! 이렇게 날아가라는 건 아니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잘한다, 잘한다. 아, 하링이 잘한다. 폴가이즈 서커스 하링이 잘한다. 이번에 사 단계 갈게요. 아니, 오 단계 갈게요. 아, 무빙! <laughs> 나대자, 나대자 죽자. <laughs> 아, 진짜 배가 너무 아파. 아, 아, 아니. 뭐, 어. 아, 원숭이 있다! 여러분! 원숭이 있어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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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싫어! 원숭이 싫어! 원숭이 싫어! 원숭이 싫어! 원숭이 여기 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러다 못 들어오면 레전드. 이거 봐! 야! 이거 봐! 야! 이거 봐! 저격나잖아! 아, 킹받네? 제발 원숭이랑 같은 팀 됐으면 좋겠다. 방해, 나 우리 팀만 엄청 방해할 거잖아. 무슨 팀인진 모르겠지만요, 원숭씨. 건드렸다가 아주 파국일 겁니다, 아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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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원수, 너 이 자식, 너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너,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이, 어? 너 뭔데? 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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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데, 너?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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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 게임 한다고요? 아니, 아니, 킹 받잖아. 자꾸 나만 따라다니면서 저격하는 거 열받잖아요. 제발, 제발 걸리지 마라, 제발. 하늘의 아버지 부처님, 예수님, 제발 도와주세요. 제발요, 저 오 단에 가고 싶어요. 아, 저 사람 아니야? 보바도웅님? 엄청 재밌어 하는데? 당신이지. 당신이죠. 아, 폴가이즈가 없는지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내가 어떻게 아는데? 아니라고요? 그럼 누구야? 바위 사장님 본인이세요, 혹시? 아, 누구야? 누군데? 아니, 실력이 저번에 저격하던 사람이 아니야. 실력이 못한다고. 어? 저격해서 나만 괴롭히지. 실력은 없어.
Nope.
아니에요? 링아. 원숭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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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저거 봐. 이거 와, 진짜. 와, 진짜. 내가 방해하니까 또 저거 열심히 한다. 나 저번보다 훨씬 잘하네? 아, 아. 하링아, 입을 닫자. 너가 잘한다 하면 대굴대굴님이요? 별명 짓지 마, 이 사람들아. 별명, 이상한 별명 짓고 있어, 아주. 나도 우리 팬들 의심하고 싶진 않은데 저 못된 원숭이가 나를 이렇게 의심하게 만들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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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님, 그래서 시선은 통과하셨나요? 제가 못 봐가지고. 아, 원숭이 또 있어! 절로 튀어! 절로 튀어! 아! <laughs> 숭이야, 나와. 다시 눌러. <laughs> 저격너 배려해주는 방송이 있다? 이제 정 들어가지고 정이 들었어요. 아, 원숭이 또 있어. 으아, 으, 열받아. 으아, 열받아. 아, 싫어! 저리 가! 원숭이 저리 가! 임마! Nice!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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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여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것도 저격이야? 아니, 설마 코스튬 바꿔온 거 아니겠지? 정말, 정말 이게 아니야! 와, 저거 얼굴 노란 거 봐! 저거 얼굴 노란 거 봐! 저 얼굴 노란 거 보시게? 저거, 와, 잠깐만. 코스튬 바꾼 거야, 설마? 얼굴 노란 거 봐! 말, 저 뭐야? 뭔데? 아! 근데 여러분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저격러도 예측 못하는 나의 맵리야. 아! 음, 너가 코스튬을 바꾼다. 나도 못 알아보고 바, 바꿔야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끔찍하다뇨. 내 패션 센스가 어때서. 말, 원숭이도 있고, 원숭이도 있고 말도 있는데 여러분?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이 말자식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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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말라 했어 나는! 오지 말라 했어 나는! 오지 말라 했어 나는! 오지 말라 했어 나는! 나는 오지 말라 했어 진짜로. 내가 말했어. 내가 말했어. 아이, 비켜! 야, 원숭이도 있고 말도 있잖아! 이게 뭐야! 아니 얘들아, 원숭이도 있고 말도 있다고! 이게 뭐야! 그만 기다리네. 미안. 이 원숭이야! 이 원숭이! 아, 결승선에 골을 넣어라. 이게 이러면 안 된다니까요. 우리는 팀이에요. We're, we're, we're team. This is competition. 야, 그만해, 김호수. 아, 진짜 그만해. 제발요, 말님, 말님, 제발요, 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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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한테 왜 이러세요, 말님. 말님, 한 명만, 한 명. 아, 나이스! 나 말, 말 이렇게 방해를 한다고? 방금 말이 치고 간 거 봤어요, 여러분? 나는 방해해도 잘 통과하는 실력자 강하링이야. 통과! 사 단계, 아, 사 단계, 오 단계 가자, 오 단계. 말 떨어졌냐? 말 떨어졌다! 오 단계 찍고 방종한다! 아, 그렇게 뛰면 얼음이 깨지잖아. 가만히 있으면 깨진다고요? 난 고수야! 난 고수! 난 고수! 난 고수야! 난 고수야! 난 고수가 아니야! 저격이요? 아, 저격해! 나 오늘 오 단계 달성해서 괜찮아요.
아무튼 오늘 폴가이즈 오 단계 찍어봤고요. 그 한 가지 맵 일, 일 등을 찍어봤습니다. 아, 너무 기분 좋아. 링바 오뎅아. <laughs>